에서 바라본 주변 전망입니다. 저 앞에 예, 차가
우리 아파트 찾아가야지.
왔다 갔다 하는 저 길을 통해서 저 끝부분에 안심습지가 있고, 예, 저기 아파트까지 보이는, 예, 저 아파트 가기 전에 있는, 예, 저 밭이 바로, 예, 연꽃 단지입니다.
아니, 우리 아파트, 우리 아파트.
예, 그리고 저게, 예, 역이 있는데 저게 금강역이고요. 주변에, 예, 연꽃 단지가, 어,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, 어, 금강, 금강 잠수교입니다. 저 다리를 건너면 바로 건너편에 보이는 곳이, 예, 경산입니다. 저 멀리, 예, 우뚝 솟은 빌딩이 바로, 예, 영남대학교 도서관이고요. 어, 저쪽에 보이는 곳이 바로 아파트 단지가, 아, 근래에 새로 생긴, 예, 어, 암양에 있는, 예, 아파트 단지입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들은 진량이고, 예, 또 저 멀리 보이는 곳은 바로 하양입니다. 음, 예, 이 전망대가 사방이 탁 트여 있어서 밤이 되면, 예, 야경이 아주 좋고, 어, 석양이 질 때면, 어, 정말로, 어, 아름다운 석양이 집니다. 예, 석양이 질 때 야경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건물 옥상인데요. 예, 바베큐장이 있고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. 아이들이 놀기 너무, 어, 좋습니다.